니들만 약 사왔잖아 내가. 약값만 얼마인 줄 아냐? 57,000원. 57,000원이 뭐여? 어? 계약이 뭔 57,000원이나 돼. 자, 지붕도 이렇게 비 안 들어치게 했고, 쟤도 저렇게 했는데, 아이, 뭐 이렇게 반가워하는 척해. 빗물이 들어가갖고. 개순아, 얘가 개순이, 저 개돌이. 완전 뭐 잡종, 완전 잡종들 같아 얘네들. 어? 도대체 품종을 알 수 없는 잡종들. 그지? 너도 잡종. 그래도 큰 개가 지켜주니까 얘네들이 잘 견디는 것 같아요. 얘들 분양해주는 할머니 말로는 저 검정개가 얘네들 아빠라는데 전혀 안 닮았어 이것들은. 그지? 닮은 데가 뭐야 임마. 뭐야, 아니라고? 까불어 찌끄마는 것이. 뭐 긁어 싸서 이 약을 사왔는데 약이 57,000원이에요. 약. 이 약을 새끼야 뭘 좋아해. 개순이, 얘가 개순이. 개순이.